근데 그 장예찬 최고위원은 불체포 포기를 당론으로 정하자는 주장을 하셨어요?
음. 음.
네, 오늘 아침에 현장 최고위에서 국민의힘은 민주당과 달라야 되고
음. 음.
네.
내로남불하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하영제 의원 체포동의안이 국회에 올라와 있습니다.
음.
네.
이게 사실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동료 체포동의안 가결하는 게 쉬운 일 아니죠.
음. 네.
그러나 사실상 당론 가결이다라고 이미 주호영 원내대표 등이 입장을 밝혔고, 그리고 저는 아예 못 박아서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내려놓기, 그리고 체포동의안이 날아오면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무조건 가결시키기를 우리 당 당론으로 해야 된다라고 오늘 아침 최고위에서 발언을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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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국민의힘의 의원 50명 넘는 분들이 직접 서명을
음.
음.
해서 우리는 불체포 특권 포기하겠다라는 서약서를 써서 오늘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음.
네.
이게 민주당과는 확실히 다른 모습이죠.
음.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이 투표가 30일로 예정돼 있더라고요.
음.
보니까 다음 주.
네, 네.
네.
음.
오늘 이제 국회 뭐 상정됐고.
근데 민주당은 이게 진짜 외통수예요.
음. 음.
네.
가결을 시키면
음.
네.
아니 노웅래 이재명은 부결시켜놓고 왜 국민의힘 가결시키냐, 내로남불이다.
음.
부결을 시키면 아니 국회 진짜 방탄이냐? 국회에서 넘어오는 건 다 부결시키냐? 이거 이재명 때문에 방탄 또 시킨 거 아니냐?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해도 민주당이 욕먹는 구조거든요.
네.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100명이 출석한다 치면 어떤 논란 안 일어나게 100명 다 가결하면 가결표가 100명 이상만 되면 국민의힘은 욕 안 먹습니다.
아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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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 정치적 후폭풍 가결 부결에 대한 책임은 민주당이 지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이 전원 다 뭐 체포동의안에 동의를 하더라도 민주당에서 부결시켜버리면 부결되는 거 아니에요.
음.
맞아요.
그렇죠.
수가 많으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민주당한테 달려 있는 거잖아요. 근데 <laughs> 이 부분이 근데 또 무기명 투표입니다.
네.
예, 그리고 결국은 이제 지난번처럼 표수 가지고 계산할 수밖에 없어요. 이탈표가 있냐 없냐.
예, 예.
근데 저희는 사실상 당론이라고 했기 때문에 뭐 한 100명 참석하면 가결표 100표 던지고 거기서 몇 표가 더 가결 나오느냐가 이제 민주당 표인 건데, 가결하면 내로남불 되는 거고 부결하면은 이재명을 위한 방탄 되는 거고, 그 민주당이 진짜 외통수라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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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네.
민주당이 또 그 안에서
공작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말씀하시는 네.
예, 그렇죠. <laughs> 이거 어떻게 알았어요?
그러니까 부결시켜 놓고는 우리 니네가 부결시켰다, 니네가 찍었다 이렇게.
네. <laughs>
저희는 근데 그런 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오늘 그래서 기자회견을 잘한 거예요.
예. 음,
아,
불체포 특권 포기 기자회견에 벌써 51명이 서명을 했고,
음,
네.
그럼 국민의힘 의원 거의 절반이 서명한 거거든요. 이게 더 늘어날 거예요 아마.
음, 네,
그리고 당론 이제 사실상 당론 가결이다라고 거듭 이 주요 지도부를 포함한 분들이 밝히고 있기 때문에 100표 가결 나오면 그것까지는 국민의힘 표고 그 이상 가지고 민주당이 다 엎어쓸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참고로 하영제 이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분이 이제 그러니까 국회의원 이번에 처음 되신
음, 음,
초선. 네.
분인데 사천 쪽에서 되신 분이에요.
음.
근데 이분이 어떤 죄에 연루됐냐면, 그러니까 지난 2022년 지방선거를 할 때 그 공천 과정에 개입하고 돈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건 뭐 좀 부정부패의 딱 전형적인 그런 경우죠. 그래서 뭐 이거는 뭐 그냥 체포동의안 가결시키는 게 맞다고 봅니다.
네, 네. 정치 탄압 아니죠?
이게 정치 탄압이 전혀 아니죠. 이거는 가장 하지 말아야 될 게 제 권한 이용해서 돈 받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럼요.
예.
그런
그러니까 이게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이라는 게요. 옛날에 이제 군부 정권 시절에 야당이나 이런 뭐 민주화 운동하는 사람들이 정권을 향해서 세게 비판했을 때 뭐 강제로 뭔가 죄가 있지도 않은데 조작되어서 끌려갈까 봐 그래서 만들어 놓은 제도거든요.
네. 네. 예. 그렇죠.
근데 지금 그런 세상입니까?
아니죠.
아니잖아요.
예.
아니 민주당이 대놓고 1년도 안 된 대통령 탄핵 운운하는 세상이에요.
그러니까요.
불체포 특권 자체가 이제 필요가 없는 조항이에요. 이거는 내려놓아야 됩니다.
맞습니다.
야당이 절대 다수인데요. 뭐 무슨 불체포 특권이 필요하겠어요?
그러니까.
자, 그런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민주당이 굉장히 아마 고심을 하다가 이 무기명 투표 요거를 좀 적극 활용하려고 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됩니다.
음.
그래서 국민의힘 의원들은 그 부분에 대한 좀 대책을 좀 잘 강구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단일 대우로 계속해서 이걸 사실상 당론이 아니라 아예 당론으로 못 박으면 됩니다.
예. 예.